오늘은 성령의 열매 일곱 번째 시간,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거나 성내지 않으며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어느 교회에서 한 성도님이 웃으면서 목사님한테 자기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착한 사람입니다. 아, 단지 저를 누군가 화나게 하기 전까지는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누가 화나기, 화나게 하기 전까지는 안 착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예. 어, 웃고 넘길 수 있는 이야기 같지만 사실 이 말 속에 우리가 지닌 내면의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인데 누가 내 감정을 건드리면, 건드리면 확 돌아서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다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문제는 그 감정이 나라는 내 유익을 침해당할 때 유독 강하게 튀어나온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읽으신 요나서 본문의 요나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 니느웨가 회개했을 때 기뻐하지 못했고 오히려 화를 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의 회복이 자기 유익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요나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설득하셨고 그 대화는 오늘 우리에게도 질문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을 어, 오늘을 원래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본문에 보면 자기 유익을 구하는 것과 성내는 것이 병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함께 짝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화내는 이유가 자기 유익을 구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는 것은 타인에 대한 유익을 구하는 것이고, 타인에 대한 유익을 구하는 사람은 자기 유익이 침범당했을 때 화낼 필요가 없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심리학에서는 이 분노라는 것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생겨나는 자기 방어의 감정이라고 정의합니다. 이런 분노는 자기 중심성에서 오는데, 자기 중심성은 자신을 세상의 중심에 놓고 해석하는 사고방식입니다. 자기 중심적이 되면 내 계획, 내 감정, 내 유익이 뒤틀어질 때 그것을 자기 자신에 대한 공격으로 해석하고 분노로 반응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화가 나는 것입니다. 나는 옳다, 나는 인정받아야 된다, 내 감정이 기준이다, 내게 손해가 되면 불공정한 것이다, 잘못된 것이다 라고 판단하게 되는 거죠.
즉 분노는 자기 중심적으로 만들어진 자아의 울타리를 지키기 위한 심리적 방패로 어, 사용되고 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영역을 침범해 들어오는 것에 대한 분노인 것입니다. 오늘 이 요나라는 인물의 가지고 있는 자아 그리고 울타리, 이 심리적 방패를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사랑으로 하나씩 하나씩 허물어 가십니다. 저와 여러분도 요나처럼 누구나 다 분노를 품고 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성격이 외향적이어서 그 분노를 밖으로 표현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내향적이어서 속으로 삭히고 있는 차이일 뿐이지 우리 누구나 다 마음속에 화를 가지고 삽니다. 게다가 우리 한국 사람들은 한이라는 정서가 있기 때문에 이 한이 맺혀 있다 그러죠. 속에 쌓여 있기 때문에 감정선을 살짝만 건드려줘 펑펑펑 터집니다. 그러니까 그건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일터에서도 마찬가지고 심지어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그런 성을 내는 요나를 하나님께서는 조금씩 조금씩 사랑으로 바뀌어 가는 것을, 바꿔놓으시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기를 원하는 것이죠. 어, 여러분, 요나는 왜 도대체 이렇게 분노했을까요? 요나는 니느웨가 회개하고 용서받는 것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요나 이야기는 잘 아시죠? 저희 셋째 아들 이름이 조나스인데 이 요나라는 의미에서 따왔습니다. 어, 이 어, 요나서는 하나님께서 니느웨라는 도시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요나라는 선지자를 택해서 복음 증거하러 보내죠. 그런데 요나가 가지, 가고 싶지 않아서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배에서 풍랑을 만나게 해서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고 육지 밖으로 토해지죠. 그리고 다시 니느웨 성으로 가서 복음 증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언덕 위에 올라가서 화를 씩씩 내면서 내가 복음은 증거하기는 했는데 어디 이 사람들 구원받나 멸망하나 한번 보자, 이런 마음으로 지금 언덕에 올라가 있다가 하나님하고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여러분들이 읽으신 요나서 사 장에 기록된 장면입니다. 요나는 왜 그렇게 니느웨를 싫어했을까요? 왜 니느웨가 잘 되는 것을 화를 내면서까지 싫어했을까요? 니느웨는 사실 앗수르라는 나라의 수도였습니다. 여러분, 앗수르가 어딥니까? 이스라엘 위쪽 동네. 이스라엘을 전통적으로 괴롭혀왔던 이스라엘의 주적 중에 하나입니다. 적대 국가인 것이죠. 실질적인 북이스라엘의 위협과 상처의 원인이었습니다. 역사의 기록에 의하면 앗수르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엄청나게 괴롭혔는데 산채로 눈을 뽑기도 했고요, 살아있는 채로 피부를 가죽을 벗겨내기도 하면서 죽였다 그럽니다. 얼마나 잔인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였는지 모릅니다. 그러니 여러분 마음속에 니느웨를 볼 때 분노의 감정이 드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일제시대 때 대한민국은 일본에 점령당한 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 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축구나 야구 같은 거 한일전 하면은 괜히 별것도 아닌데 대한민국 사람들은 감정이 동화돼가지고 다른 나라한테는 다 져도 일본한테는 질 수 없다 그러면서 온 나라가 들썩들썩 거립니다. 그것은 받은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바로 요나가 그러했습니다. 니느웨라는 나라부터 자기 동족이 잡혀가고 자기 가족이 잡혀가서 눈이 뽑히고 피부가 찢겨지는 것을 눈으로 봤기 때문에 니느웨가 잘 되는 것을 볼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요나는 그들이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심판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분노는 자기 자신의 정당성과 민족주의적인 감정, 이 감정에 기반해서 화를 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떤 사람의 회복과 성공과 회개를 기뻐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 내가 정말로 누가 얘기해도 저 사람은 잘 돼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정당한 이유가 있는 그 사람, 여러분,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도 화내고 분노할 때가 있습니다. 이유는 그 일이 내 입장에서 유익하다고 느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분노는 종종 사랑이 아닌 내 유익에, 내 중심에, 내 세계관의 관점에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보면 이제 요나의 마음을 우리가 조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요나가 얼마나 니느웨를 미워하고 있는지 니느웨를 향한 요나의 마음 확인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 증거한 요나가 언덕에 올라가서 어디 잘 되나 보자 하고 지켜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화나 있는 요나, 그러니까 니느웨 사람들이 그런데 회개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지만은 왕도 회개했고 백성도 회개했고 심지어는 동물들까지 금식시키면서 회개해서요, 온 민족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요나가 화가 끝까지 났어요. 막 하나님한테 씩씩거립니다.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정말 화가 납니다.
게다가 그 언덕은 사막, 사막 지역이었기 때문에 대낮에 햇빛이 쨍쨍 내리쬐입니다. 더우면 사람이 불쾌지수가 올라가죠. 화가 더 많이 납니다. 날씨 덥고 머리에는 햇볕 쨍쨍 쬐리죠. 그늘은 없죠. 그러니까 짜증난 상태에서 하나님한테 막 할 말 못할 말 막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요, 박넝쿨이 하나 나오게 했어요. 박넝쿨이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박넝쿨이 자랄 때까지 있었던 거 보니까 하루만 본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아마 수일에 걸쳐서 그 장면을 지켜봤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박넝쿨이 머리 위에 그늘이 나게 하셔서 아름다운 그늘을 만들어줬습니다. 거기 건조한 나라니까 그늘 속에 들어가면 시원하죠. 그래서 기분이 좋아가지고 또 헤헤 하고 있었습니다. 아, 좋, 좋고 행복하다 하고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벌레를 보내셔서 박넝쿨을 다 갉아먹게 했습니다. 박넝쿨이 다 사라져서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또 화가 나가지고 요나가 막 하나님 앞에 성질을 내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 왜 이 박넝쿨을 가져가셔서 그 하나 있는 그늘조차 내게서 빼앗아 가십니까? 하고 하나님께 화를 낸 거죠. 그러니까 요나가 좀 히스테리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하나님은요, 어, 요나에게 그래서 그 박넝쿨 사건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죠. 오늘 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나오지만 뭐라 그러셨냐 하면, 요나야, 내가 아끼던 그 박넝쿨보다 네가 박넝쿨을 아끼는 것처럼 나는 저기 니느웨 성에 있는 십이만 명의 니느웨 사람들의 영혼을 소중하게 아끼고 있단다. 자, 그렇다면 내가 아끼고 가져갔다고 해서 화내고 있는 박넝쿨과 십이만 명의 영혼 중에 무엇이 더 귀하니? 하고 하나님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참 인격적인 분입니다. 하나님이 요나를 꾸짖지 않습니다. 요나에게 찾아오셔서 질문하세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봤지만 우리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막 정죄하고 여러분 인생에 그렇게 들어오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설득해 가는 것이죠. 요나야, 내가 성내는 것이 과연 옳으냐 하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내가 어찌 저 십이만 명을, 너는 박넝쿨도 소중하게 아끼는데 저 십이만 명의 죽어가는 영혼들을 내가 어찌 아끼지 않겠니? 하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요나는 그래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기가 화내는 것이 옳다고 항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나를 설득하시고 기다리시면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대한민국 기독교 역사는 굉장히 짧습니다. 백 년이 조금 넘었는데요. 이 기독교 역사에 자랑스러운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 중에 한 분이 손양원 목사님이십니다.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별명을 갖고 계십니다. 이 손양원 목사님은요, 여수 순천 사건 때 자기 아들을 죽인 공산주의 청년 안재선이라는 사람을 자기의 양아들로 받아들였습니다. 심판대에서 법정에서 사형 선고가 내려지는데 자기 딸을 보내서 내가 저 아들을, 저 안재선을 내 양아들로 삼을 테니까 사형 내리지 말고 살려주십시오 하고 선처를 호소한 것입니다. 법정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당시 목사님은 목사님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치는데 그 가족들이 문제였습니다. 이 소식을 전했던 어린 딸, 이 딸 둘이 있었는데 이 딸들은 자기 친오빠를 죽인 사람을 자기 오빠로 받아들여야 되는 입장에 처한 것입니다. 사모님은 어떻습니까? 사모님은 자기 아들을 죽인 원수를 자기 양아들로 받아들여야 됐습니다. 자기 아버지 목사님의 남편 목사님의 결정 때문이었습니다. 그 일 때문에 가족들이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너무나 힘들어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따님이셨던 그 따님은, 그 딸은 심지어는 신앙을 버리고 자살할 생각까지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당연한 반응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따님들이 마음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 딸들은 아버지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을 어머니를 통해 조금씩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청년 안재선을 자기의 오라버리노 오라버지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변화가 억지 명령이 아니라 사랑의 설득과 기다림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이 과정에 대해서 쓴 책이 어, 그 사모님, 그분이 이제 목사님 사모님이 되셨는데, 아, 그러니까 어, 누굽니까? 우리 손양원 목사님의 따님이죠. 어, 결국엔 사랑, 이란 책을 써서 자기가 안재선이라는 자기 오빠를 죽인 원수를 가족으로 받아들이기까지의 과정을 고백한 책이 예, 여러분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자기 어머니가 그를 아들로 받아들이는 과정을 옆에서 보면서 그 마음이 무너지고 사랑에 녹아내리면서 자기도 안재선을 자기의 오라버니로 받아들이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도 지금 그런 설득의 과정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는 박넝쿨은 아꼈지 않았니? 그건 너 때문에 그랬지. 너의 그늘 준 것 때문에 박넝쿨을 소중하게 생각했지. 그런데 내가 이 십이만 명의 많은 사람을 아끼는 것이 어찌 내가 화를 낼 일이냐. 하나님 묻고 계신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뜻을 피해 도망쳤고 회개하지 않았고 끝까지 감정에 매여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요나를 책망하지 않고 끝까지 질문하셨죠. 그리고 요나는 결국에 하나님의 질문에 자기 중심이 깨어지기 시작합니다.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이 질문은 요나에게 주신 요나의 마음을 흔드는 핵심적인 질문이었습니다. 뭘 깨달은 것일까요? 요나는요, 박넝쿨 하나보다 십이만 명의 목숨보다, 십이만 명의 목숨보다 박넝쿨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 요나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혀왔던 니느웨 백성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아, 십이만 명의 목숨을 박넝쿨만도 못하게 생각하고 멸망하기를 원하고 있는 이 악한 마음을 갖고 있는 이 요나, 물론 상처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 요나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혀왔던 니느웨하고 별반 다르지 않는 똑같은 죄인이구나 라는 것을 요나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깨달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통해서 그의 본질을 드러내실 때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박넝쿨을 통해 요나 안에 있는 자기 중심적인 죄를 비춰주셨습니다. 너는 내 그늘 하나 잃은 것에도 분노하면서 내가 창조한 십이만 명의 영혼을 아끼는 것은 인정할 수 없겠니? 그 순간 요나는 깨달은 것입니다. 자기 동족을 동물 도축하듯이 죽였던 원수 니느웨나 십이만 명의 영혼을 박넝쿨 하나만도 못하게 여기는 자기나 큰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요나는 자기 유익을 구하며 성을 냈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자기 유익을 버리고 십자가에서 묵묵히 죽으셨습니다. 요나는 원수의 회개를 원치 않았지만 예수님은 회개도 하지 않은 원수를 위해 먼저 피를 흘려 주셨습니다. 사랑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한다는 말씀은 예수님의 삶과 죽음에서 완전히 성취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나는 깨달은 것이죠. 아, 내가 이렇게 악한 죄인이었구나. 그리고 반대로 또 깨달은 것은, 아, 이런 나, 내가 이 자리에 선지자로 서 있는 것은 이런 악한 나를 기다리시고 인내하시고 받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의 덕분이지 내가 잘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내 삶 속에서 빼버리면 나나 니느웨나 똑같은 존재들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니느웨에게 화를 내는 것은 내 자존심 때문이고 내 상처 때문이지 이것이 죽기까지 옳습니다라고 하고 있는 요나의 말은 잘못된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본질을 보면서 내 자신 속에 있는 화와 분노를 포기할 수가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저와 여러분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화날 때 많이 있습니다. 아, 저 사람하고 같이 교회 못 다니겠다. 저 사람하고 같이 일 못 하겠다. 회사를 바꿔볼까? 저 사람하고 같이 못 살겠다. 저 사람하고 같이 상종을 못 하겠다. 우리 마음속에 떠오르는 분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그 사람 한 사람, 내가 원수같이 여기는 그 한 사람만 이 땅에 있더라도 하나님은 그 아들을 십자가에 보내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는요, 내 자신은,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싹 뺐으면요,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 사람과 나는 동일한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는 나중에 어떻게 됐을까요? 자기의 화를 누그러뜨리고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고 훌륭한 선지자가 됐을까요? 성경 본문은요, 요나의 반응을 의도적으로 침묵하고 있습니다. 요나서 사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끝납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하고 끝이에요. 그 뒤에 그래서 요나가 회개하고 돌아섰더라 이런 말이 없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결말의 누락이 아니라 하나님이 던지신 질문으로 의도적으로 끝나는 구조입니다. 우리는 이걸 통해서 성경은 우리 독자에게도 똑같이 질문하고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요나서 결론은 이런 메시지를 담는 것입니다. 요나야, 너는 그 사람을 사랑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니? 그리고 너는 그 분노를 내려놓을 수 있겠어? 그거 너에게 좋은 거 아니야. 그 분노 때문에 네가 망한다. 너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아, 너는 지금 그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겠니? 지금 너는 분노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니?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질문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경은 요나가 회개했는지도 분노를 풀었는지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침묵 속에서 우리는 한 가지 희망의 실마리를 발견합니다. 왜냐하면 요나서 자체가 기록이 돼서 요나에 의해서 기록된 책입니다. 요나가 스스로 기록해서 우리 손에 요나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여러분, 고대 문학에서는 자기 약점을 드러내는 이야기를 남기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요나서는 선지자가 자기 자신의 불순종, 자기 자신의 분노, 내가 죽기까지 미워하는 것이 맞습니다. 몇 번에 걸쳐서 하나님을 향해서 분노하는 자기중심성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따라서 신학자들은 이렇게 봅니다. 요나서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요나가 결국 하나님의 질문 앞에서 변화된 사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진실하게 고백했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간접적인 증거이다 라고 말합니다. 요나의 분노는 완전히 사라졌을까요? 우리는 확언할 수는 없습니다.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요나서를 보니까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셨고 마지막까지 사랑으로 끝까지 설득하셨습니다. 정죄하고 지적하지 않으셨고 질문으로 인격적으로 대하셨습니다. 요나가 전적이 여러분 잘못이 그때 한 번만 했습니까? 아닙니다. 요나는 하나님만 안 듣고 다시스로 도망갔다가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고 한 번 돌아온 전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할 때 하나님은 역시 또 오셔서 그를 설득하시고 그의 분노를 가라앉히시고 화낼 필요가 없다는 것을 박넝쿨의 사건, 대인관계, 대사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설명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따라서 요나는, 요나의 분노는 즉시 사라졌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요나서가 존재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요나 선지자가 자기의 약점을 덤덤하게 써내려 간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사랑과 설득 앞에서 그는 점차적으로 깨어지고 서서히 그 분노가 사랑으로 녹아내렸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우리 분노가 즉시 사그라들지는 않습니다. 누군가를 향한 미움이 즉시 사랑으로 변하는 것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마치 요나를 몇 번에 걸쳐서 설득하시듯이 대신, 대인, 대사, 대물 관계를 통해서 우리의 자아를 깨시면서 설득하시고 만들어 가실 것만은 확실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분노가 있고 상처가 있지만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여러분을 설득하시고 여러분이 화낼 필요가 없는 사랑받는 존재임을, 너도 별반 다른 그 사람과 별반 다름 없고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은혜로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용서받은 죄인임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설교 말씀을 통해, 우리 성찬을 통해, 우리 고난주간을 통해, 부활절을 통해 우리에게 설득하시고 말씀하고 계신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찬의 자리에 나아갑니다. 여러분 앞에 보십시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입니다.
우리가 화냈고 우리가 성냈지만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시고 사랑으로 대하시는, 자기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피와 살을 주신 예수님의 피와 살로 나아갑니다. 떡과 잔은 자기의 유익을 내려놓고 찢기신 예수님의 몸과 피입니다. 그 사랑은 니느웨 사람들에게만이 아니라 요나 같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졌습니다. 성내는 요나를 받아주시고 설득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조용히 물으십니다. 사랑하는 내 자녀야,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내가 어찌 그들을 아끼지 않겠느냐? 그리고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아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누구를 향한 분노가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내가 과연 성내는 것이 옳으냐? 그럴 필요 없다. 너도 마찬가지고 나는 그런 너를 끝까지 사랑한단다. 여러분, 이 십자가의 피 묻은 사랑이 오늘 마음속에 누군가를 향한 분노로 괴로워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음의 메시지로 들려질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